교통사망사고와 관련된 가압류 취소 신청 절차는 무엇인가요? 교통사망사고로 인해 피해자 측이 가해자의 재산에 대해 가압류를 집행한 경우 이를 취소하려면 법원에 가압류 취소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며 통상 채권이 존재하지 않거나 소멸했음을 입증하거나 담보를 제공하는 방법이 사용됩니다. 절차상 가압류가 집행된 법원에 관할 신청을 하고 가압류 결정문, 송달증명, 채무 소멸 또는 변제 증빙, 합의서 등을 첨부합니다. 전략적으로는 단순한 채무 부인보다 사실관계와 법적 근거를 명확히 제시하고 특히 사망사고의 경우 손해배상 청구 소송 진행 여부와 연계해 취소 시기를 조율해야 합니다. 가압류 취소는 상대방 동의 없이도 가능하지만 담보 제공 명령이 내려질 수 있으므로 재산 압박을 완화하는 대책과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신청이 기각될 경우 불복 절차나 재신청이 가능하나 초기부터 자료 준비와 법률 논리를 철저히 해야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교통사망사고 사건 특성상 형사 민사 절차가 동시에 진행되므로 종합적 법률 전략이 필수적입니다.